열매 맺는 신앙의 첫 출발이 뭐라는 겁니까? 좋은 마음이에요. 내게 유익하라고, 나 잘 되라고, 내 삶이 하나님께 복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 주신다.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사는 건 내게 복이다. 이게 착한 마음이에요. 그리고 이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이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게 쉬워져요. 근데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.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 인내함으로 결실한다. 그럼 왜 인내가 개입이 되는가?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반드시 경험하게 되는 게 상처를 경험하게 돼요. 말씀대로 사는데 이상하게 어려워져요. 말씀대로 자녀를 키우려고 그러는데 이상하게 자녀와 갈등이 많아져요. 그러니까 생각에 포기할까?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어려우니까 포기할까? 이럴 때 이 사람이 인내를 한다는 거예요. 무엇에 기초한 인내입니까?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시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인내함으로 상황을 이기게 된다는 거예요. 성경이 말하는 착함은요, 이 모든 상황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반응인 거예요. 하나님이 선하시니까 내게 이 모든 것을 주신 거지.